제가 지금 급하게 녹화 켰습니다. 지금 그냥 소드파이터 했는데 이거 오피페 뽑았거든요? 와, 대박이에요 진짜. 와, 이게 여기에 확률이 뜨지 않아요? 네, 영 점 영일 퍼센트짜리가 떴으면 떴습니다. 야, 과연 패 성능은 <gasps> 엄청 센데요? 아니 뭐야, 대박! 야, 와, 오피페, 와, 대박이다. 진짜 나 지금 다리 막으러 오고 있죠 지금 저. 와, 대박! 제가 지금 이 단계거든요? 이 단계인데 지금 이거 한 방. 우와! 골렘? 골렘? 골렘 너무 쉽지? 한 방. 와, 지금 제가 이 골렘 단이거든요? 자, 이야, 지금 태경, 빈민, 마뿌, 찬이 다 뽑은 걸 제가 뽑았습니다. 와, 대박이다. 진짜 영롱하다. 제작자 쾌재 장착. 우와, 겁나 멋있어. 이건 바로 퓨즈해야 돼. 잠깐만, 이거 없구나. 와, 대박이다 진짜로. 와, 큐아이디. 와, 단위. 와, 너무 좋아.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, 이야, 저 지금 겁나 초보였거든요. 단위 티디였는데 바로 큐아이디로 승급했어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 와, 대박이다.